설마 또 그거 찍은 다음에 존나 바빠서 한쪽밖에 못했다라고 올릴 생각은 아니지?
아유, 제가 또 무슨. 아시다시피 저는 원래 투블럭을 쳤었고 아주 흔하디 흔한 머리였죠. 근데 지금은 제가 바버샵에 가서 머리를 자를 줄 몰랐고 군대 이후로 이렇게 짧은 머리를 하게 될 줄 사실 몰랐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 실장님께서 무조건 자르라고, 무조건 어울린다고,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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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울린다, 자르라고 자르라고 하셔서 잘랐습니다. 그리고 네, 여러분, 요, 요 바버샵이거든요? 진짜로 개꽂았어. 라바니아. 커피를 먹고 싶지만 돈이 없다. 아, 아무튼 이렇게 머리를 잘랐습니다. 이번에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아. 짧게는 잘랐지만 이 터치감이 좋아가지고 이거 만지는 맛에 제가 머리 자릅니다. 아, 커피 하나 먹을까? 아, 나 너무 고민이다. 씨. 제가 요즘 옷 입는 스타일을 바꿨습니다. City boy look에 맞게 요즘 옷을 많이 입기 때문에 한 달에 제가 쓸 수 있는 limit을 정해놓는데 이 limit을 모두 옷 사는데 다 썼다. 그래가지고 아, 근데 이게 옷 사는 것 자체가 나에 대한 투자거든요, 이것도. 왜냐면 저는 계속 옷을 할 거. 그럼 내가 옷을 입고 내가 옷을 알아야지. 그렇잖아.
想买衣服就买衣服，说什么投资，给自己找什么借口。
네, 이렇게 캐주얼하면서 city boy look의 옷들을 파는 그런 가게를 알아냈는데 너무 이뻐. 나중에 한번 리뷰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진짜 대박은 이 신발입니다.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런 걸 보고 뷰티라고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뷰티. 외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이제 소소한 도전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제 일적으로의 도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의류 업계를 좀 더 심층적으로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생산에 대해서 배우기 시작을 했고 한 오월, 유월 정도에 가게를 오픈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서 이제 옷을 만드는 조금 이제 새로운 컨텐츠를 도전을 해보고 있죠. 사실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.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외적인 거는 중요하죠. 왜냐하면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. 하지만 이런 일적인 변화들이 저에게는 훨씬 중요하다. 자, 아무튼 제가 이렇게 많은 도전들을 하고 있는데 이 도전을 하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? 열심히 해서 임계점을 돌파하는 거예요. 유튜브 컨텐츠도 그렇고 앞으로 열 저의 가게도 그렇고 지금 하고 있는 생산, 의류 생산들도 그렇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반복해서 결국에는 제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그런 알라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라.